아, 어? 비활성화. 야, 고마운 거 모르겠지 나한테? 아이폰 십이 미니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화면이 안 들어온다고요. 전원도 안 들어오는 것 같고 잘 모르신다고 해서 일단 점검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보면 음, 충전 전압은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아마 화면이 안 나오는 이슈 같아요. 음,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액정을 분리하려고 보니까 역시 디스플레이와 베젤 사이가 벌어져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그 방금 그 부분이 이제 벌어진 거죠. 어차피 화면이 안 나오는 액정이긴 하지만 아마 그게 원인일 것 같습니다.
Wow.
충격이 내, 충격이 계속 이제 누적이 되면서 어, 베젤과 액정 사이가 벌어지는 거죠. 겉으로는 파손이 안 되어 있어도 내상을 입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터치가 안 되든지 줄이 생긴다든지 화면이 안 나온다든지 여러가지 증상들이 나올 수가 있죠. 지금 현재 베젤과 분리된 상태에서 디스플레이를 천천히 분해하고 있는데요. 분해할 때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들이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이미 손 대기 전에도 보이시죠? 특히 배터리를 교체할 때 이렇게 된 액정들은 교체 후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있어요. 저도 얼마 전에 문제가 생겨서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충격이 있으면. 지금 현재 해당 제품은 이미 손상이 되어서 화면이 안 나오는 이제 그런 증상이어서 뭐 이런 부분으로 보아서 아마 디스플레이 쪽 문제일 거라고 예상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분리가 완료되어서 이제 실제 디스플레이를 화면 출력이 되는지 다른 부분은 문제가 없는지 전체 체크를 해볼 예정이에요. 디스플레이 부품을 장착해서 한번 볼게요. 바로 전원을 켜고요. 사과 모양이 바로 들어오죠. 네, 제가 예상했던 액정 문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조립 형태로 보는 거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하죠.
아, 이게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전원은 켜져 있는데 액정 화면 출력이 안 되니까 사용자가 터치를 이렇게 막 눌러봤을 적에 이렇게 비활성화가 된단 말이죠. 어, 심한 경우에는, 아니요, 심한 게 아니라 흔하게 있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완전 비활성화가 돼서 데이터를 이제 살릴 수가 없는, 데이터조차 볼 수 없는 그런 상태의 핸드폰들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현재 제품은 지금 오 분 정도 비활성화여서 일단은 풀고 사용자한테 상황을 좀 보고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고 좀 하고 올게요. 액정 문제는 맞고 지금 배터리 효율도 칠십구 퍼센트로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팔십 퍼센트 미만은 필수 교체 대상입니다. 카메라는 네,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 것 같고요. Face 아이디 기능 보면 네, 이런 것도 정상적으로 되네요. 외관에 충격의 흔적은 많지만 지금 제품 컨디션을 봤을 때 액정과 배터리 교환은 좀 필수적으로 보입니다. 어, 사용자는 수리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부분이 문제인지 컨디션이 어떤지 체크를 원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 체크를 마저 하고, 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점검 결과를 안내를 드렸고요. 어, 제품은 다시 조립해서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근처에 계신 분이어서 그 내용만 확인을 하고, 뭐 아무래도 뭐 가격 조사를 하고 저희보다 더 뭐 저렴한 부품을 사용하는 곳에서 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시겠지만 오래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제품을 구매할지 어떻게 할지 고민이 더 필요하시다고 해서 일단은 마무리해서 출고를 드리되, 아까 비활성화 부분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전원은 당연히 꺼서 안전하게 전달을 드릴 예정이에요. 간단하게 점검을 해봤는데요. 음, 결과가 조금 이래서 아쉽습니다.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 엠아이씨 주세요. 아아, 아아. 화면이 들어오지 않는 아이폰 십이 미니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사색과 독서, 그리고 여행을 좋아하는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사용자분은 고장 원인이 궁금하여 제품 점검을 저에게 의뢰하였습니다.
점검 결과 충격으로 인한 전면 디스플레이 손상으로 화면이 출력이 안되는 것은 물론 배터리 성능 상태 칠십구 퍼센트로 교환 주기를 넘긴 상태였기에 기변과 수리 사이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비용 부담에 따른 호환 부품에 대해서 피드백을 요청 주셔서 해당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하고 약 한 시간 동안 세상이 돌아가는 이야기와 연애, 미래, 그리고 현재에 대해서 의견을 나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사용자분, 이십 대는 그 자체가 아름답고 좋은 거예요. 너무 미래 걱정 마시고 지금을 즐기세요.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